한국교회 사역 현장 구석구석을 찾아가보는 찾아가는 뉴스 사역 현장을 가다 시간입니다. 본격적인 겨울을 앞두고 에너지 빈곤층을 위한 한국교회의 섬김과 나눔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현장에 나가보겠습니다.
넉넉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사랑의 연탄과 함께 복음이 전해지고 있는 사역 현장 소식입니다. 송은주 기자입니다.
이른 아침 성도들이 분주하게 모인 이곳은 서울 성동구에 위치한 성락성결교회입니다. 성락성결교회 봉사단체 더 나눔부가 11년째 이어온 사랑의 연탄 배달. 파란 조끼를 입은 50여 명의 성도들이 추운 겨울이 오기 전 독거 어르신들이 따뜻한 겨울을 지낼 수 있도록 사랑의 연탄을 전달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는 근본적으로 동네 교회, 마을 교회입니다. 지역 사회 주민들과 더불어 삶의 여정을 걸어가는 거, 이게 교회의 본질이지요. 그래서 성동구 인구가 한 30만 정도가 됩니다. 성동구 안에 있는 도움이 필요한 곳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연탄 한 장의 무게는 3.65kg. 봉사자들이 길게 줄지어 연탄을 배달하며 사람의 체온 36.5도까지 담아 따뜻한 마음까지 나눴습니다. 총 배달한 연탄은 3,000장으로 12가정에게 전했습니다. 부지런히 연탄을 실어 나르는 봉사자들, 리어카에 연탄을 실어 나르기도 하고 좁은 골목길에서는 한 장 한 장 사랑을 담아 지역 주민들에게 전달합니다.
교회가 앞장서서 사랑을 실천해야 될 것 같아서 저희 교회에서 앞장서서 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닮아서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서 따뜻하고 행복한 그러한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부모와 자녀가 함께 참여하고 교회 학교 아이들이 참여해 이웃을 돌보고 나누는 법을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경험해보고 싶어서 이 자리에 참석했는데 뿌듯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힘들지만 뿌듯했어요. 이렇게 가까이에 연탄을 쓰는 이웃이 있는 걸 몰랐는데 이렇게 나눠주니까 뿌듯하고 기분이 좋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삶이 되는 교회, 한국교회가 어려운 이웃을 위해 나누는 작은 정성이 앞으로 다가오는 추위를 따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CTS 뉴스 송은주입니다.